오늘부터 한국어 교실이 시작됩니다. 앞으로 결혼 이민자분들이 한국어 능력이 향상돼 가족과의 소통은 물론 가정의 화목을 위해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
고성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는 결혼 이민자와 그 자녀들이 한국 생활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한국어 교실을 마련하고 오늘 그 개강식을 가졌습니다. 고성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20일 결혼 이민자와 중도 입국 자녀 등 한국어 교육 수강생 40여 명을 대상으로 한국어 교실을 개강했습니다. 한국어 교육은 20일부터 10월 16일까지 매주 화, 목요일마다 운영되며 기본 생활 언어부터 일상생활 표준어를 말하는 단계 등 모두 4단계로 나눠 수준별 학습으로 운영합니다. 정옥연 고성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장은 결혼 이민자들이 한국어를 열심히 배워 한국 사회에 조기 적응하고 사회, 경제적 자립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국어 교실 참여 희망자는 연중 접수 가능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고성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.